현재 시간은 10시 반. 교동도 전망대가 있는 망향대에 왔습니다. 이제 전망대가 보일 것 같습니다. 아, 뭐 별게 있는 게 아니라 끝이구나. 휴게실?
것 같아.
항 신여. 오, 조금 나온다. 오, 여기가 북한이다, 북한. 잘 안 나와. 그게 아니었어. 마스크 벗어도 돼. 저기가 엄마 봐봐. 저기 건너편 있지, 강 건너.
응, 응, 응,
바다 건너. 저 숲 있는 데 있지. 저기가 북한이야. 왜?
응, 응,
저기가 북한이야. 그러니까 이 망원경으로 보여줄게. 여기 올라가 봐. 올라, 천천히, 천천히. 눈 대고. 보이나 봐봐. 보여?
응,
여기가 북한.
응.
주민들 안 보여?
안 보여.
주민들은 안 보여?
응,
그럼 가볼까? 여기 사진 찍어줄게. 하나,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. 오케이. 이걸 만들었네, 이 장소를. 그래서 88년도 8월 15일에 준공했네. 8월 15일, 오늘이 8월 15일이잖아.
응.
그렇지? 이게 망향 뭐 대, 망향비 이런 건가 봐. 그지? 아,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저 눈이 아주 바람을 휘날리네. 교동도와 강화도 사이가 이렇게 물살이 거세네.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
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.
이렇게 차들이 몰렸잖아.
전방에 급커브 구간.
다 작성해야 되니까 오래 걸릴 거 아니야. 아, 이거 몇 대야? 계속 입구인가 봐. 여기는 강화도 성공회 성당에 왔습니다. 옛날 양식으로 되어 있는 곳이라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현재 시간은 11시 21분. 못 들어가나?
옛날에 들어가셨는데? 아, 못 들어가게 해놨네, 지금은. 여기서 구경만 하자. 못 들어가네. 우리 지난번에 들어갔는데 지금은 안 되네. 봐봐. 이렇게 해서 안에 이렇게 봐봐. 여기가 옛날 성당이 이런 느낌이야. 진짜 그 조선시대 말기 느낌. 어? 못 들어가네. 해봤는데 안 돼. 됐어? 하나, 하나, 둘. 다시 제대로 웃어야지. 스마일. 하나, 하나, 둘. 그러니 있네? 근데 여기는 혼자 있길래. 이제 밥 먹자. 밥 먹으러 가자.
여기 방 하나 더 있어요.